손을 들어 난 freeze. 시선 집중.
빅스 리더 N입니다.
배운의 기운이 잘 어, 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앞으로도 자기 역량뿐만 아니라 연예계나 여러 가지 방면에 있어서 어, 승승장구하는데 문제가 없는 그런 사주로 나옵니다.
내가 바로 차학연, 바로 빅스 리더 엔.
이 사주 음양 오행상에서 있어서나 가수가 가, 어, 가장 적합한 본연의 직업이지 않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제가 목소리가 좀 감미로운 편이거든요.
사주 자체로 봐서는 얼굴이 까만치는 않는데 약간 피로감이 누적돼서 힘들어한 기운에 속하, 속해요. 그래서 얼굴이 조금 까만 거로 조금 나오긴 하지만 이천십육 년도는 피로감이 없는 착색이 좋은 얼굴로 이제 비춰질 겁니다. 사주 음양 오행상에서 보면은 변경성이라고 있는데 금이 화를 만나면 목소리하고 노래를 잘하게끔 돼 있어요. 구조상으로는 노래를 잘하는 사주예요. 이분이. 꽤 잘 나갈 뿐이에요.
인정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저 발표하는 노래마다 앞으로 많이 뜰 거다라는 그런 기운이 있었거든요. 열이 많은 체질들은 그 위에 보다면 아래가 좋고 그 남쪽 보다면 서, 어, 서쪽이나 북쪽이 좋고 약간 찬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그늘진 곳이 좋아요.
나 꿈꿨어, 귀신 꿈꿨어.
똑똑하고 영리하고 리더십도 있고 운도 좋았으니까 팀원들한테도 조금 신임을 많이 가지고 있는 상황이 그런 거 나오거든요. 상반기, 하반기를 따지면 상반기가 좋아요. 이분. 봄, 여름에 활동하면은 더 많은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사주, 사주로 나옵니다.
랩몬스터 잘 빠진 비트 하나면 여자들 곡소리나.
벌써부터 저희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분이 찬 기운이 많으니까 그 빛에 관련된 그런 그 예명을 넣어서 지으면 이 사람한테도 좋은 기운이 가니까 빛사랑, 빛을 사랑하는 남자.
이런 그림, 이런 그림 입덕이야, 입덕.
우와.
너의 작은 관심이라도 받을까 아둥바둥거려.
여성 사주에 있어서 그 도화관이라는 게 그 좋은 기운을 달고 오면 인기가 폭발하거든요. 또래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도 인기가 꽤 좋은 거로 나타나요. 상반기에는 운이 좋게 작용하는데 하반기 찬 기운이 왔을 때는 자기 혼자의 역량은 조금 떨어져요. 이천십육 년도 같은 경우는 그룹으로 활동한 게 더 나을 거다.
너는 내 취향 저격.
이분 사주는 그야말로 그 스탠다드 모범생 사주예요. 가수를 안 했더라면 뭐 공무원이나 관공직으로서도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사주로 나타나는데 십오 년도보다 이천십육 년도가 경제적인 거나 인기나 다 한꺼번에 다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십육 년이 될 겁니다.
아이코닉 너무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런 친구는 대표자들이 좋아해요. 굉장히. 그러니까 인덕 있는 그런 사주예요, 이분이. 앞으로 잘 나갈 건데.
우리 사랑하지 말아요.
궁합이 잘 맞고 또 고분고분하고 이렇게 성실맨으로 나오니까 양형석 씨 대표가 이 그 김한빈 씨를 되게 좋아하고 신임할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양형석 씨가 이분을 많이 키워주거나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이 있지 않느냐. 둘이 궁합이 좋으니까.
궁합이 yeah. 우리 우리 궁합이 영원히 널 비춰줄게.
강자에게는 강하고 약자에는 베풀고 한없이 인정을 베푸는.
어, 그거 언니 아닌데. 어. 그러니까 되고 싶다고요.
대운이 상당히 괜찮으니까 그 꾸준히 뭐 상승하는 데는 별 탈이 없는데, 음, 상반기와 하반기를 나누어서 말씀드린다면 상반기가 더 활동하는 데 있어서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기운이고, 찬바람이 나는 하반기는 조금 더러운 기운이 있고, 이런 분은 두 가지 부류를 좋아해요. 음, 남자친구라면 만약에 나한테 그냥 모든 것을 올인하고 순종적인 남자냐, 아니면 나의 길을 꺾고 그 위에서 나를 진두지휘하면서 <laughs> 나를 통제할 수 있는 그런 남자냐, 딱 두 부류. 솔지 씨가 리더십이 좀 있는 그런 거 나오고, 또 앞으로도 리더를 해서 팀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또 팀을 잘 이끌어서 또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형상으로 나타나요.
도와 관으로 잘 흐르고 그다음은 인물도 출중하고 이성들한테 앞으로 지속적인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기적인 작용도 있고 사주 상도 그렇게 나옵니다. 빅스 엔 이분이 그 재물복이라던가 재물운이라던가 또 대운 흐름이라던가 이것을 꾸준히 말년까지 돈을 벌어서 재물을 많이 획득할 수 있는 그런 기운으로 나타나요. 이천십육 년도는 대운과 연도가 아주 좋은 아이콘의 비아이로 판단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더 발전하고 좋은 음악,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인기뿐만 아니라 그 재물운까지 많이 좋아요. 그래서 특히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더 뚜렷하게 나타날 겁니다.
너는 내 취향 저격, 내 취향 저격.